마이너스 2572회 견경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그 어떤 제자가 큰 스님을 찾아가서 말씀을 여쭙고 나서 감사한 그 말씀을 올리고 그 등불을 켜서 어두컴컴한 밤길을 다시 내려오려고 하던 순간 그 큰 스님께서 그 제자의 등불을 갑자기 끄셨다고 하시죠. 이것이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관천신도 불특, 그러니까 하늘을 보게 하신 거죠. 그 등불에 의지하지 말고 어두컴컴한 하늘이지만 하늘을 봐라. 자연스럽게 진리가 나타난다. 자연스럽게 별빛이 나타난다. 그러니까 굳이 등불을 켜고 내가 밤길을 갈 필요가 없다. 모든 것을 끄면, 너의 육신이 도모하고자 하는 모든 것을 끄면 틀림없이 너의 목적지로 갈 것이다. 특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틀릴 특자인데 틀림없이 너의 목적지로 도달할 것이다. 이렇게 그 주역의 관천신도 불특을 저는 생각하고자 합니다. 이것이 이제 그 화엄경에서 얘기하는 그 허공에 사는 사람과 같은, 허공에 머물러 있는 사람과 같은 것을 그 보이지만, 그러니까 소위 이제 사람들이 뭐 뜬구름 잡는 사람이라는 식으로 이제 주위에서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, 허공에 사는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, 왜냐하면 그 등불을 끄기 때문에, 그러니까 세상적인 욕망을 끄기 때문에 그 아주 그 허공에 붕 떠서 사는 사람으로 보일지라도 그것이 바로 일도 출생사 일체 무애인의 길이다. 일도라고 하는 것은 그 진리이고 나는 길이다. 나는 길이다. 나는 하늘이다. 출생사, 삶과 죽음에 연연하지 말라. 돌아가는 길에 그 돌에 걸려서 넘어질까 다칠까 걱정하지 말라. 별빛이 있다. 진리가 그곳에 있는 한 그것이 무슨 상관이겠느냐. 일체무애인. 그런 그 세상적인 것과 그 다음에 삶과 죽음조차도 걸릴 것이 없는 그런 그 해탈자로서 살아갈 수가 있는 길이 있다. 그러니까 틀림없이 도달할 곳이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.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하늘을 보는 것, 하나님을 보는 것, 하나님을 관하는 것, 이것을 멈출 때, 이 멈출 때 그 다른 그 헛된 것에 쫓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디모데전서 4장 1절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하늘을 보지 못함으로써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으니, 그 진리를, 별을 바라보는 그 진리를 보지 못하는 것은 하늘을 보지 않기 때문인 거죠. 믿음을 벗어나 있기 때문인 거죠. 하나님을 만나지 않기 때문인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지 않음으로 인해서, 그러니까 소위 그 헛된 영을 쫓아가는, 그러니까 뭐 미신적인 것이라든지 이제 뭐 소위 그 무당이라고 불리우시는 분들한테 죄송스러운 말씀입니다만, 거기서도 여러 가지 신들이 나타납니다만 그것은 그 등불하고도 그 연관이 있는 것이다. 그 사람이 그 하늘을 보지 않은 상황에서 켜는 등불, 그것은 미신적인 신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경계해야 된다는 말씀이 그 디모데전서 4장 1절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창세기 28장 22절을 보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만났더니 별빛을 주신 거죠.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틀림없이 도달할 곳으로 가는 것, 그런 의미에서 그 10분 1을 내가 하나님께 반드시 드리겠나이다 라고 하는 그런 그 기쁨이 우러져 나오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로마서 13장 13절은 항상 그 견경의 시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만 죄와 싸울 일이 없는 것이죠. 죄와 싸울 일이 없는 것이죠. 별빛을 만나면, 그러니까 등불을 켜는 것은 이제 죄와 싸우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, 그것을 끄고 진리를 만나면 별빛이 너를 인도할 것이다. 진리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. 그것이 나는 길이요, 일도, 길이요, 출생사, 진리요, 일체무애인, 생명이다 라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 견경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